안녕하십니까, HJ중공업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자, 지금 HJ중공업이 또 한 번의 또 사상 최고가를 또 갱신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매수를 못하신 분들 계실 거고, 아니면은 얼마에 매도하셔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좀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HJ중공업이 발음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원래 회사 이름이 한진중공업이었습니다, 예전에. 그래서 제가 한진이라고 표현하는 거 조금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지금 한진중공업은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조선업에 완전 지금 테마를 탔습니다. 그래서 대장 역할을 지금 한진중공업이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 한진중공업이 꺾이면서 아마 후속주들로 올라왔었던 조선주들도 같이 조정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런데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한진중공업이 계속 지금 최고가를 갱신을 해주고 있잖아요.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항상 주식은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된다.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가격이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올 때마다 지금 가격이 급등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주봉상으로 가서 보시면은 바로 더 명확하게 보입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요 네모칸 구간이거든요. 십일월부터 올해 사월 달까지 여기가 지금 일 차적으로 이제 물량을 매집했다라고 보셨으면 좋겠고, 그, 그 시작점이 바로 여기 대략적으로 그냥 만 원 정도 구간으로 보셨으면 좋겠어요. 만 원 이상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들어왔었던 거래량이 지금 계속 빠져나가는 중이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 우리가 매도에 대한 포지션을 잡을 때는 단순하게 가자고요. 주식은 가격이 올라가기 위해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거래량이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에 대한 기준점은 제가 여기에 선들을 설정해 놓았어요. 그래서 거래량 막대기가 모든 선들을 넘어가면 이게 지금 돈이 들어오는 표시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지금 모든 거래량이 넘지는 못하고 있어요. 근데 괜찮다. 왜? 매수와 매도의 싸움이에요, 이 주식 자체가. 근데 앞쪽에 계속 신고가를 만드니까 매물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매물이 없기 때문에 제가 매물도 한번 표시를 해드릴게요. 여기에 이렇게 매물대 차트를. 그러면은 약간 넓게 좀 펼치겠습니다. 이게 매물이 없어요. 엄청 가볍죠, 매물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금의 거래량만으로도 힘차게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제가 매매하는 방식은 저는 육십 분 봉상으로 가가지고 지지선을 제가 가장 좋아합니다. 그래서 지지선을 지켜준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매도할 이유가 없고요. 지지선을 이제 깨는 모습이 나타나면은 그때부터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직까지 매수를 못 하셨던 분들께서는요, 좋은 가격대가 있습니다. 저는 삼만 원 구간하고 이만 팔천 원 정도 구간, 여기까지는 한번 또 눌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매수 못하셨던 분들께서는 한번 여기 눌릴 때 한번 싸게 잡아볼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잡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 좋아요 버튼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만 팔백오십 원일 때 뭐라고 했었냐면, 그래서 저는 만약에 우리 주주분들이 아직까지 매수를 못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저는 내일 한번 이만 원의 구간을 제가 기다려보자라고 얘기를 드렸었어요. 분명히 이만 팔백오십 원일 때. 근데 보시면은 신기하게도 이만 원 구간을 제가 선을 긋겠습니다. 자, 어때요? 진짜 이만 원 구간에 충분히 눌림에 대해서 조정을 받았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주식은 되게 단순하다. 항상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 매물이 만들어지고 그 매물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지고 그 다음에 또 매물이 만들어지고 그 매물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계속 터지는 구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주식이 한 번에 위로 쭉 우상향하는 그림이 아닌 파동을 그리면서 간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는 실제로 여기 칠월 이십이일 날 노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 매수 타점이 떠가지고 매수 타점 떴다라고 알려드렸었고, 이때 일 차적으로 먼저 매도를 했어요. 파란색 화살표는 매도 타점입니다. 여기가 매도 타점 뜬 날이에요. 그죠? 만 오천육백삼십 원. 그리고 나서 최근에 팔월 이십팔일에 또 한 번의 매수 타점이 떠가지고 같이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지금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지 않았기 때문에 어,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최대한 백 원이라도 더 비싸게 매도를 할 겁니다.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한진중공업 주주분들도 저하고 같이 최대한 비싸게 매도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됩니다. 제 영상에. 그래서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그리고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눌러주셨으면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말씀을 주셔야 됩니다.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 제 전화번호예요. 그래서 구독을 하셨으면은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한진중공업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이 실시간으로 매수에 대한 타점을 공유를 해드렸던 것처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뜨면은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진중공업 구독자분들이 조금이라도 비싸게 매도하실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거래량이 너무 강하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절대 지금은 매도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 삼만 원의 가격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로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지금 구독자분들하고 매매를 하고 있었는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진중공업 최종 요약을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오천백육십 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이천사백십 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유월 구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유월 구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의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육만 삼천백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육만 사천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랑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사만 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삼만 구천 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구십구 퍼센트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삼만 구천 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삼만 구천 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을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진중공업 주봉으로 와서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진짜 단순합니다. 항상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통상적으로 거래량이 터져야지만 위로 상승의 흐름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도 잘 보시면은 여기 해당하는 매물대 구간 보이시죠? 요 매물대를 돌파를 하지를 못하니까 한진중공업이 위로 슝슝 못 올라갔었던 거예요. 한마디로 중요 매물대의 구간을 돌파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저는 드렸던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한진중공업 지금도 마찬가지죠. 제가 여기 삼만 원의 가격대가 중요하다라고 표현을 했었는데 여기가 지금 굉장히 두꺼운 매물로 지금 쌓여 있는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십 분 봉상으로 가서도 여기 삼만 원의 구간 여기까지는 한번 제가 눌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워낙 지금 강하게 거래량이 들어오기 때문에 얘가 더 크게 가기 위해서는 한번 흔들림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흔들림이 나올 때 이게 가짜의 흔들림인지 아니면 진짜의 흔들림인지 그걸 구분하실 필요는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우리가 수익을 좀 더 키워가셔야 되기 때문에 섣불리 매도하시면 조금 후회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